불가능해. 막말로 쓸 거면은 얼굴로 가자! 자, 크리켓 스타트 하겠습니다. 데미지 0.5, 배수 50. 그래도 에이프를 지키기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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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캐릭터죠. 이게 진엔딩을 처음 볼 때는 장신구를 안 벌려놔도 됩니다. 그 엄마 상자 있죠? 거기 상자가 무조건 레드키가 나오기 때문에. 어우, 자득 좋아. 동전만 끌고 오죠. 제발 보방 잘 나와야 돼. 제발요. 연사 데미지 좋은데. 아, 이거 럭이랑 샤스 깎여주냐? 피맥 럭 샤스? 근데 피맥 깎여도 또 그게 좋은 것도 아니야. 악마방 무조건 가야 돼서. 패스. 리셀을 황금방이 아니라, 제발요. 제발 제발 제발. 맞았네. 오, 아, 이거 릴리스가 성능은 아이작이랑 같은데 나가는 방향이 캐릭터 뒤에서 나가니까 이 구조 밟고 항상 continue 해주세요. 안 하면은 저 왼쪽 거 나머지 밟다가 불 떨어집니다. 아, 저거는 역행 때 먹어도 되겠다 생각을 해보니까. 뭐 주사기가 2개가 된다든지. 어우, 자득 좋아. 자, 황금방 폭탄 5개. 폭탄이 터질 때 랜덤 픽업 줍니다. 오, 색돌. 자, 다모 바로 나와주나? 다모님? 막혀있고요. 여기 위에 데일리 런 지금 안하고 있어요. 데일리 런은 솔직히 그 이제 장신구 왕관도 왕관인데 렉 때문에 무조건 깨야 돼요. 렉이 진짜 개사기라. 여기 살짝 뇌정지 오는 구조네. 방어 3신기가 이제 사이플라이, 렉, 그 다음 스타버치 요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고, 지랄이다. 요거는 그냥 두 마리 다 폭 까겠습니다. 한 개 더. 아이, 아니, 벽들!
예, 사이플라이가 그래서 엄청 잘 나오죠. 해금템이 아니라서. 정말 의외야. 어우, 루왕님 감사합니다. 자, 하나밖에 못 사용. 2하트짜리 또는 1하트짜리. 와, 야, 악마방 확실히 배열 존내 좋다. 자, 그리고 릴리스 열사. 와, 개좋아 배열. 딱 그냥 깨면 되겠네 그냥. 스피드 이러면 피칼도 갈 수 있죠. 그리고 지금 러쉬룸이 안 깨져 있거든요? 겸사겸사 러쉬룸도 노립시다. 얘 확실히 트롤템들이 해금이 덜 되어 있으니까 질이 겁나 좋네. 그리고 이게 또 혈사포를 쓰면은 에임 이슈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되죠? 이게 옛날에 릴리스 혈사 진짜 개사기였어요. 정확히 인큐버스 혈사. 지금은 공격하는 도중에 이렇게 recharging을 하면은 나가는 게 사라지잖아요. 쐈던 혈사포가. 옛날에는 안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channeling이라고 하나? 깔아놓고 공격이 가능했어요. 이러면 상점 못 가네. 자, 이거 죽어도 되니까. 와, 팩트! 이거 나중에 드세요. 아, 나 안 먹으면 또 나올 수 있잖아. 아, 또 나와도 상관없다. 예. 자, 왜 나중에 먹냐면 적어도 저주방은 찍고 먹어야겠죠? 저주방이란다. 피칼방. 아니! 나! 와! 와! 아니 혈사포, 아, 릴리스 진짜. 얘부터. 혈사포인데도 방심을 하면 안 돼. 이거 팩트 소울 안 먹은 거 악마확률 깎이면 나비 효과 옵니다. 과감하게 하는 거예요 지금. 서치. 글쎄 릴리스 해금이 맛있었나? 아, 이거는 무조건 도박할 필요 없이. 아, 이거 에반데. 이거 쌉 에반데. 사실상 눈물구피보다 파리가 많이 나오는 수준일 텐데. 혈사포가 다단히트라서.
데드캣이 있으면은 긴장감이 많이 줄어듭니다. 솔직히 불 지졌을 때 홀실 없으면은 긴장감 58,000%인데 뭐 데드캣이 있어서 긴장감이 많이 없죠. 그리고 릴리스는 러쉬룸 또 쉬워요. 액티브 때문에. 매직볼. 내가 이미 매직머시가 있어서 뭐 거래용으로 쓰기도 좀 그렇다. 액티브도 그냥 웬만하면 버릴 필요 없겠는데? 어? 내 블랙하트. 아니, 오히려 좋아. 1급 비밀방. 아니 그 뭐냐, 피칼방. 어? 열렸다. 오열! 오열! 악마네. 먹자 그냥. 뭐 피관리 할 필요 없습니다 굳이. 피관리 하면서 할 필요 없어. 대충 먹어도 돼. 자, 오혈은 수동이 자동으로 됩니다. 그리고 조준도 편해지죠. 이거 솔직히 이대로 그냥 비스트만 달려도 게임. 그 정도임. 오늘 템 너무 잘 나온다. 대결 때나 이렇게 잘 나오지. 아, 근데 휘지를 않는 것 같은데요? 예, 확실히 이게 악마템이 언락이 덜 되어 있으니까 진짜 잘 나온다. 이거 안 휘네? 이게 좀 휘어야 좋은데?
그냥 마크 열사네? 원래 휘는 게 개간지인데. 자, 그리고 빨간 상자도 이제 잡별이 없죠. magic skin unlock 안 되어 있고, 심지어 구피 파츠 한 개 더 많습니다. 구피 눈가를 지금 언락을 해놨기 때문에. 아, 이거 에임 미스 너무 큰데? 아, 되게 좋은 거 기대했는데. 아, 오혈이 인큐버스로 쓸 때는 별로구나. 키퍼 두 번째 눈물 딜증가인데 뭐 적용되는지는 모르겠네요. 중요한 거는 액티브 대응이 된다는 점. 아, 길 여기겠다. 요것도 나름 배수입니다.
유튜브 구독챗 풀어주세요. 슈퍼챗으로 얘기했는데 씹힌 이유.
뭔 소리예요? 유튜브 구독 채시라뇨? 구독을 해야 채팅을 할 수 있다고? 뭔 소리야? 아니야. 기간 챗입니다. 예. 아, 3일이 너무 길다고요? 제 채널 3일도 구독 안 하셨나요? 기다리세요, 3일. 원래 제가 하루로 두는데 오늘 또 이제 어그로꾼들이 있어서, 예, 그러면 하루로 늘리겠습니다. 하루는 타협 안 됩니다. 아, 오늘 어그로들이 있어서 오늘 늘렸어, 잠깐. 예, 하루로 바꿨습니다. 아, 멤버십 찾으려다가 실수로 구독 취소 눌러서 채팅 못 치는데 멤버십 가입 어딨냐고? 지금 되는데? 예, 하루는 구독하셨나 보네. 피맥 가죠, 이거 솔직히. 그냥 어차피 제왕절개가 목적이고 이게 액티브 때문에. 와, 16% 행성. 파밍 할 것도 없고 파밍 할 필요도 없고 애초에 파밍할 건덕지도 없는 게 순정이라. 아이 씨발! 아, 썩손이었구나. 아, 구조 암기. 괜찮아요. 근데 에이플 없어도 되는 판이니까. 해왕성 적용 안 돼요. 예, 공격 안 하면 차징이 이제 조금씩 계속 차는 건데, 그런 다음에 방에 들어갔을 때 우두두두두두 쏘는 건데, 아쉽게도 혈사포 자체가 차징이라서. 아, 자막이 퇴근을 했구나. 아, 이거 안, 야, 이씨, 이거, 아, 이거 손해 같은데? 이거 오히려 더 안 좋은 거 같기도 하고, 이거? 이 원래 대충만 갖다 대도 맞는다는 게 장점이었는데. 아, 맞아. 그리고 릴리스 기본 아이템이 그거지. 맞으면 악마 보딜 나오는 거. 인큐나 투페어 뜨면은 초대박. 근데 투페어도 얼락인가? 인큐 한 마리만 나와도 꿀이긴 합니다. 아우, 딜은 세네. 오케이, 열려주고. 갈갈이. 이거 참고로 인큐는 안 갈려요. 데드캣도 안 갈리고. 피퍼 갈리겠네요. 이게 뭐 고정배열이긴 합니다, 이게. 칼 떴다! 또 뭐가? 아, 파리베리어도 갈렸구나. 아, 파리베리어 이거 아예 한 마리로 취급해서 갈렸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 뿔도 손에 없는 거니 먹고. 인큐칼. 이게 잠깐, 이거 잘못 생각 잘하고 먹어야 돼. 인큐칼? 칼이 조준점 방향으로 나갈라나? 이거 인큐칼 진짜 개쓰레기라서. 자, 이거 잠깐 오픈 북 좀 꺼낼게요. 오컬트 이거죠. 오컬트, 혈사포, 마음스 나이프. 와, 절대 먹으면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그냥 칼이야. 연어대가 나가긴 하는데. 아, 오컬트가 아니라 ocular. 어떻게 쓰죠? Ocular Rift. 뭐야, 철저히가 아니야? 빨리 여러분들 도움! Ocular 아니면은 오컬트니까.
아, 이거네. OCC네. 아, 야, 수동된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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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혈사가 낫겠다. 아니면 그냥 이렇게 발사하는 용도로 쓰던지? 이렇게 그냥 이렇게 써도 되고, 쓸 거면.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나쁘지 않은데? 딜 2배거든요? 나쁘지 않네. 이걸로 하자. 아! 슉슉슉슉슉슉. 조준도 되네. 야, 조준 돼. 조준 좀 된다. 자, 그 다음에 진행해야죠. 자, 풀카드 찾아야 됩니다. 근데 찾고 돌기도 해야 돼, 헌영아. 여기 있다. 자, 카드는 머쉬룸에서 버려놓읍시다. 행여나 실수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생각해보니 황금방도 그냥 갈 필요가 없었네요. 예, 정의. 오, 쎄! 야, 훨씬 센데? 아니, 일단 후딜레이적인 면에서 애초에 저게 데미지 2배니까 아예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구만. 원래 그리고 일직선으로만 나가는데, 아, 맞다, 돈 넣어야지. 야, 이것도 좀 이따 복사해서 쓴다고 생각하니까, 아니 미친. 자연사 살짝 걱정합시다. 와, 존나 쎄! 아, 왜 열리고 지랄이야? 하면 안 돼요. 할 의미도 없고. 마크 역탄! 아, 진짜 터졌어. 역탄이 가까이서 때리면은 페널티잖아. 칼은 페널티 없어요. 이거 딜 3배야 그냥. 이거 딜표 켜드릴게요. 이거. 일단은 풀대기 버리고, 이거 랜덤 방향 칼 필요 없어. 230, 야! 페널티 없어. 멀리서 쏴도 페널티 없어요. 야, 씨발. 원래 역탄 칼이 불심칼보다 셉니다. 야, 이거 잘하면은 해금런 순정에서 최초로 어우! 비스트 패턴 킬까지 한번 노려볼 만한데? Gate of Babylon.
<laughs> 여기다가 유도까지 있으면은 연어떼가 알아서 몬스터까지 추적이 되는 거죠. 아! 아, 천사방 에반데? 자, 일단 천사방 난이도가 더 올라갔고, 오, 연속체! 이러면 칼이! 오! 아, 진짜 연어다. 와, 횟집 차렸다. 자, 나가서 문 따고 제왕절개 기다려라. 위즈? 아니, 솔직히 먹을 이유 없는데 존나 먹고 싶어. 아, 근데 트롤됨. 아, 근데 이거는 여러분 남자들이 빨리 죽는 이유. 이거 그냥 못 참겠어 이거. 인정? 근데 일단은 이따 먹어도 되거든요. 먹더라도 그냥 손해봐도 먹고 싶어. 먹더라도 저게 오른쪽에 혹시 진짜 말도 안 되게 지금 황금방에서 터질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어쨌든 황금방 극고점이 나올 수도 있으니. 사클? 맞다. 이거 연사도 안 따지잖아. 이따 먹어도 안 늦어요. 아, 맞아. 유도도 있고 로키도 있고. 아, 오랜만이야 이 소리. 위즈. 뭐야 이거. 더 나가는 거 맞나? 귀여워. 오. 아, 발사하는 거에는 영향이 없고, 예, 인큐버스가 이 휘두르는 것만 이렇게 영향이 있네요. 예. 트롤은 없네요, 일단. 안 타져요.
와, 비중이다! 아이, 다음 판에 나올 것이지. 황금방 0.2짜리입니다. 베스트밤이 얼락이었나? 리트론 20마리 잡아야 돼? 아, 노리고는 못하는 거네. 아니야. 아, 내 알트도 해금 되지 않나? 아, 알트도 해금되고, 첫판은 장신구를 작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첫판은 레디키 해금. 알트도 같이 될걸요? 알트도 같이 돼. 아, 이렇게 안 바뀌죠? 아직 그 뭐냐, 처녀라서. 어우, 채팅 더러워. 허헉 이지랄하는 것 봐. 어딨냐? 아, 잠깐만, 이거, 아, 맞다. 사운드 모드. 이터널이랑 소울하트 동전 노농 사운드화 되는 거 그거 깔아야지. 아, 존나기네? 아, 잠깐만. 나 지금 딜 효율 6배거든요? 역탄 3배, 칼 2배. 여기서 데미지 1, 2 뜬다면은 6이야. 실질 효율. 크리켓도 있었네? 뭐야, 그럼 나 9배였네? 데미지 배수? 와, 9.5 내려갔어. 약. 아니, 60, 야, 잠깐만. 아니. 84? 아니, 아까 100달이었는데. 아. 개반데? 아니, 개씨배만데? 아니. 야, 이거 패턴 킬 애매하게 안 나면 이것 때문에 안 나는 거다.
집. 어우, 좋아. 나의 home sweet home. 자, 첫 번째 try이기 때문에 레드 키가 무조건 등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레드 키로 여기 문을 딸깍 해주면, 예, 더럽혀진 제 또 다른 자아가 숨어있죠. 그 다음에 요거 들고 침대에서 코코넷 한번 해주고 쿨 타임은 아껴주겠습니다. 자, 패턴 매너요. 와, 딜봐. 그러게 체스트 아직 뚫지도 않은데 <laughs> 비스트를 먼저 잡네? <laughs> 맞아 이게 순서가? 어? 패턴 킬 진짜 되나? 아, 이거 진짜 이거 애매하게 안 되면 노란 주사기 때문이다. 이거 몸 대봐야겠다. 비스트 나올 때. 저거 찌르는 데미지도 무시 못해. 이거 인큐버스 데미지까지 넣어야겠다. 이러면 되지 않을까? 야! 아, 되나요? 주사기 이슈. 와, 주사기 이슈야. 이거 무조건 주사기 이슈야. 와. 아, 이거 주사기 이슈다. 와, 자, 제왕절개랑, 물 스테이지가 언락이 됐습니다. 아, 에반데? 이 물 스테이지가 대결에서도 그렇고 피격 빈도가 진짜 높은 스테이지예요. 무슨 뒤질 때마다 죄다 눈물 퍼져서. 아, 점점 이제 올라갈 겁니다, 난이도.